전 세계 바다를 지배하며 광활한 해상 제국을 건설했습니다. 구 위. 카니의 공국, 약 천백만 킬로미터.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서 존재했습니다. 팔 위. 프랑스 식민 제국, 약 천백만 킬로미터. 대영 제국과 함께 양대 제국 열강이었습니다. 칠 위. 우마이야드 왕조, 약 천백십만 킬로미터. 이 세기에 걸쳐 여러 지역을 지배했습니다. 육 위. 스페인 제국, 약 천삼백만 킬로미터. 이 세기에 걸쳐 여러 지역의 식민지를 가졌습니다. 오 위. 청나라, 약 천사백만 킬로미터. 중국 대륙 대부분을 지배했습니다. 사 위. 소련, 약 이천이백만 킬로미터. 천구백십칠 년 소련의 전신입니다. 삼 위. 러시아 제국, 약 이천삼백만 킬로미터. 현재 러시아의 전신입니다. 이 위. 몽골 제국, 약 이천사백만 킬로미터. 거대한 제국으로 방대한 영토를 갖고 있었습니다. 일 위. 대영 제국, 약 삼천오백만 킬로미터. 세계 전역에 식민지를 거느렸습니다.